네, 오늘 이사야서 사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내 영혼의 회복을 위하여 네 번째 시간 재로 배를 채우려는 자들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평범한 아이였던 오웬. 이 오웬은요, 세 살 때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랑스러운 아들 오웬이 횡설수설하는 말을 하기 시작하자 부모님이 아주 큰 걱정이 돼서 병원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당신의 아들은 자폐입니다. 자폐 판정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횡설수설하던 아들이 이제 매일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지냈습니다. 왜냐하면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서 그 애니메이션을 볼, 볼 때만은 조용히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온 가족이 인어공주를 보는데 오웬이 갑자기 주이서보스 이러는 말을 중얼거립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냥 말도 안 되는 gibberish bibberish 이렇게 그냥 지껄이다가 이제는 뭔가 의미 있는 말을 했기 때문에 가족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애니메이션을 가만히 보다 보니까 도대체 주이서보스가 무슨 말일까? 애니메이션에서 그 힌트를 발견하는데 바로 Just your voice, 그 이야기를 주이서보스라는 발음으로 한 것이죠. 바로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을 따라 한 거였습니다. 이제 그렇게 시작된 이 아이의 말이 두 번째 한 말은 이거였답니다. 물론 영어로 했겠죠. 형이, 형이 어른이 되고 싶지 않은가 봐. 예, 피터팬에서 나온 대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웬이 애니메이션의 대사를 하나씩 둘씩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난 어느 날 오웬의 아버지가 애니메이션 이 알라딘에 나오는 앵무새 인형을 손에 끼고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오웬, how's it to be you? 오웬, 너로 사는 게 어때? 너로 있는 게 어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오웬의 입에서 이런 대답이 나옵니다. 놀랍게도 Not funny, because I have no friends. 재미없어. 친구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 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는 대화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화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대화가 불가능했던 오웬이 또렷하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웬이 왜냐하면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모든 대사를 다 머릿속에 외웠고 이제 애니메이션의 대사로 가족과 그리고 세상과 소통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 내용은요, 다큐멘터리 영화 인생은 애니메이션처럼 Life Animated 이 영화의 내용인데요. 이 영화는 오웬이 어떻게 이제 어린 시절에 치료를 받았고 이제 대학 졸업을 앞두고 어떻게 홀로서기를 하는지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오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말을 배우고 어떻게 삶을 배웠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웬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이 애니메이션의 말을 통해서 말하기를 배우고 훈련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그리고 또 책을 통해서 또 티비를 통해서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알게 모르게 내가 쓰는 말들 다 주변 사람들이 쓰는 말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며칠 전에 어느 집사님 댁에 심방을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아유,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또 집사님 뭐라고 말씀하시길래 우리 아내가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딱 이야기하는데 그 집사님이 아, 어쩜 목사님 사모님 하는 말투가 그렇게 똑같냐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 집사님이 저의 말투를 영향을 받았는지 제가 집사람의 영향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말을 하십니까? 남편이나 아이들의 말투를 따라 하십니까? 혹은 책에서 나온 유명한 글귀들 따라 하십니까? 아니면 티비 드라마 주인공이 하는 말들을 따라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영향을 받는 것이 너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의 영향을 받아 버린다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약하고 또 쉽게 넘어지는 사람들이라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아주 중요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지금 이 아시리아라는 강대국으로부터 긴 고통의 시간을 지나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절 말씀, 사십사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있다는 겁니다. 너를 도와줄 여호와. 오늘 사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고통과 아픈 마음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를 도와줄 여호와다. 나를 의지해라. 나를 의지해.
근데 이렇게 나를 의지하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가 숨 쉬는 사람한테 숨 좀 쉬어 얘기 안 합니다. 숨 못 쉬는 사람한테 숨 쉬라고 이야기하죠. 밥 먹고 있는 사람한테 밥 먹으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 밥 안 먹는 사람한테 밥 먹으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한테 의지하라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의지하라고 이야기해요? 안 의지하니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의지해라. 내가 도와줄 자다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안 의지하고 자꾸 다른 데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다른 도움을 구하고 다른 힘을 의지하고 있으니까 말씀하는 것이죠. 또 다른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다른 왕, 다른 신은 없다. 없다. 내가 신이다. 내가 너의 왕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에 합당하게 대우해드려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이사야서 사십사 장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지 못하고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를 보호해 보겠다고 우상을 만들어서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시죠. 우상은 허망한 것이라는 거예요. 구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수치를 당한다. 우상 숭배를 한다고 할 때 하나님을 아예 버리고 다른 신을 찾아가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지만요, 동시에 하나님도 같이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을 함께 섬겼다는 것이죠. 근데 우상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은, 아니 나 교회 다니는데요, 나 하나님 섬기는데요, 나는 우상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상이요, 우리가 깎아 만든 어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의 모양으로만 제한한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우상이 뭡니까? 우리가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우상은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그 어떤 것, 내가 가장 애정해서 시간을 쏟고 돈을 투자하는 그것, 내가 지금 생각하는 그것이 내 우상이라는 것이죠. 그 우상은요, 아내가 될 수가 있어요. 내 남편이 될 수가 있고요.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나의 사업, 직장, 돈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요. 심지어는요, 내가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까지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씨에프디 몰이라는 이 성경학자는 우상숭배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상숭배란 자신을 하나님께 봉사로 드리려는 것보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요. 우상숭배란 자신을 하나님께 봉사로 드리려는 것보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그 목적이 이루어지면 하나님 떠나는 겁니다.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적이 안 이루어져도 이거 뭐 믿어도 되는 것도 없네 이러면서 하나님 욕하고 떠나는 겁니다. 왜 이렇습니까? 왜 이렇게 내 영혼을 내가 돌보지 못하고 영적으로 병이 들었습니까? 영혼이 병들고 자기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는 사람, 돌보지 못하는 사람, 오늘의 본문은요, 이런 우리의 모습을 아주 정확하게 몇 가지로 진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의 눈과 마음이 어두움에 잠식되었습니다. 눈과 마음이 어두움에 잠식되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던 오웬이요. 이, 이 사람이 삼 년 동안 계속 봤던 이 디즈니 만화 영화가 그 머릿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그게 터져 나오잖아요. 그것처럼요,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은요, 우리가 여태까지 저는 사십 평생, 어떤 분은 육십 평생, 어떤 분은 팔십 평생, 그 이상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배운 그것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연아가 좀 말이 늦죠. 그래도 제가 이제 하는 이 문장 중에 가장 마지막 말을 곧잘 따라하곤 합니다. 근데 이제 연아가 몸놀림이 좀 재빨라져가지고 막 어디 올라가기도 하고, 예? 막 그런 궁금한 것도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다 만지는데요. 예배에 좀 일찍 오시는 분들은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연아가 막 돌아다니면서 의자 위에 올라가서 전기 스위치를 껐다 켰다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가 다 끄고서 불 꺼진 걸 보고 너무 만족하는 웃음을 짓고, 또 불 켜고서 너무 좋아하고 잘했다고 박수를 치고. 예. 교회에서는요, 그냥 의자 위에 올라가서 이제 켜고 끄기가 좋은데 집에서는 이제 좀 높습니다. 손이 닿지를 않아요. 예전에는 포기가 빨라가지고 손이 안 닿으면 그냥 이제 딴 장난감 가지고 놀았는데, 지금은 얘가 좀 지능이 발달을 해가지고 손이 안 닿는 곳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의자를 가져다가 딱 놓고 그 위에 기어 올라가가지고 이제 전기 스위치를 껐다 켰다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기 스위치가 딱 내려지니까 놀래가지고 야, 안 돼! 이렇게 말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연아가 갑자기 방언 터진 것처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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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야! 엄마한테 야! 갑자기 야를 막 하기 시작하는데 진정시키느라고 아주 혼났습니다. 그 더, 겁이 덜컥 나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밖에 나가서 야야 거리면 어떡하지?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하와이에서는 보니까요, 이 사람들이 영어로 이야기할 때 중간에 야? 야? 많이 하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제 그래서 이제 누군가가 아, 왜 연아 야라고 그래요? 그러면 제, 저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영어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공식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연아가 야라고 하면은 절대 충격받지 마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영어로 하는구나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내랑 서로 마주보면서 연아 앞에서 우리가 더 의도적으로라도 아름다운 말을 써야 되겠다. 네, 이렇게 서로 다짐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세상의 어두움이라고 말하고 있죠. 세상의 문화, 세상의 영향력은 우리를 어두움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 것에 많이 노출될수록 우리는 어두움에 더 많이 잠식되는 거예요. 요사이 한국의 법무부 장관 때문에 아주 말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사는 하와이 한인사회도 이 장관 때문에 아주 말들이 많은데, 그 만나면 그 사람이 어떻고 펀드가 어떻고 딸이 어떻고 아주 말들이 많아요. 물론 우리가 정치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죠. 그런데요, 제가 받은 인상은요, 너무 이슈에 잠식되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현 정부의 비판, 또 다른 편으로는 그 정부에 대한 또 이제 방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정부 욕하고 어떤 사람은 또 변명해주고. 그런데 제가요, 정작 듣고 싶고 근데 듣지 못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 기도하시자고.
정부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하는 말은 오히려 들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왜 그래요? 이 세상 어두운 주관자가 우리를 자꾸 가려요. 뭘 가려요? 하나님을 가리잖아요. 그 어떤 모든 이슈들 가운데 우리가 더 붙잡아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그 정부를 주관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세상 어지러운 일들을 바라볼 때 그것에 우리가 관심 기울이셔야죠. 그러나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같이 모여 기도하자고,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드리자고, 그렇게 세상의 모든 어두움에 그 잠식되어 가는 것들로부터 깨어나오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요, 뉴스에서 트럼프만 나오면 기분이 이렇게 안 좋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뉴스 보지 마세요. 그랬습니다. 자꾸 내 마음과 내 영혼을 어둠으로 물들이는 그런 것 보지 마시고요. 더 무엇을 보셔야 되겠습니까? 나를 빛으로, 나를 더 즐거움으로 기쁜 것으로 물들이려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둠에 자꾸 잠식되어 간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혜가 없어요. 총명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병든 상태 첫 번째 진단은 눈과 마음이 어둠에 잠식된 것이고, 두 번째 상태는요, 생각도 지식도 총명도 없다는 겁니다. 생각도 지식도 없다. 우리 십구 절 말씀, 상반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교습을 위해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마음에 생각도 없고 구워 먹었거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우상을 깎아 만들고서 남은 나무로 떡도 구워 먹고 고기도 구워 먹어요. 지금 백성들은 아무 생각 없이요, 욕구만 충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가 배고프니 나는 그냥 밥만 먹고, 그리고 내 손에 무엇을 들고 있든지 우상을 들고 있든지 그것에 절하든지 말든지 상관도 없는, 생각도 없는, 의지도 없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고자 하는 영적인 욕구가 전혀 사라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영적으로 깊은 병이 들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지난 이 주간 감기를 앓았는데, 또 이제 감기 유행이죠.
여러분, 백신 잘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몇 달 전에 노상행 권사님 감기 드셨을 때 너무 심하게 들어가지고 교회도 못 나오셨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겁이 덜컥 났는데 왜 그랬냐면 권사님과 통화를 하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번에는 다르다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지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권사님께서 입맛이 없다 그러시는 거예요. 입맛이 없다. 근데 제가 겁이 덜컥 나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식욕이 사라지면 그게 건강에 아주, 아주 위험한 신호라는 것 아닙니까? 다 아시잖아요. 예. 중병에 들면요, 먹고 싶은 게 싹 사라지는 것이죠. 우리 마음도 그래요. 걱정, 근심이 많아지면 입맛이 뚝 떨어집니다. 근데 영적인 것은 비슷하면서 좀 다른데 영적으로 병이 든다고 입맛이 당장 떨어지진 않아요. 그런데 영적인 입맛이 떨어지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속한 것을 듣지 않고 보지 않고 뭐 찬양을 부르고 싶다거나 듣고 싶다거나 하나님 말씀을 읽고 싶다거나 듣고 싶은 그런 욕구가 전혀 안 생기는 겁니다. 그 대신 그 영적인 욕구를 다른 욕구로 대신 채우려고 그러죠. 세상적인 것으로, 정욕적인 것으로 내 욕구를 채우려고 합니다. 내 영혼의 욕구를 대리만족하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괜찮다고 자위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의 삶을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욕구가 있으십니까? 제가 최근에 정말 감사한 일이 한 가지 있었는데 한 집사님께서 오셔서 큰 글 성경을 하나 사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눈이 많이 나빠지셨냐고 여쭤봤더니 이제 집에서 있을 때 큰 글 성경을 보면서 필사를 하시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성경을 계속 읽어야 된다고 강조해 드렸었는데, 물론 그래서 집에서 성경 많이 읽으시겠지만 제가 모르니까. 근데 제가 알게 된 첫 열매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건강이 회복되면 입맛이 돌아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이 욕구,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이 욕구가 생긴다는 건요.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예배 자리에 나오고 싶다는 그런 욕구가 생긴다는 건요, 영적인 건강이 회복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욕구를 회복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야 내 영적인 건강을 돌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내 영적인 건강을 돌볼 수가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 그 이십일 절에서 그 해결책을 발견하는 겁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죠. 너는 내 종이다. 너는 내 소유물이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만들었다. 내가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잊지 않는다. 내가 책임지겠다는 말이에요. 네. 사람은 아무리 자기 것이라 할지라도 온전히 책임질 수 없잖아요. 내가 내 자녀 책임질 수 있는 부모 있습니까? 내가 책임지고 싶어도 여러 가지 육신적인 한계, 여러 가지 인간적인 한계로 책임질 수 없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은 다 책임질 수 있으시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서 도움이 필요할 때, 어렵고 답답할 때, 그래서 다른 생각이 들 때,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 나를 책임지시고 나를 항상 기억하여 주신다. 여러분 이 말씀 꼭 붙드시고 기억하시고 나의 마음을 다시 결심하시고 다짐하시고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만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살던 이 엄마와 딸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믿음의 가정이었어요. 이 딸이 수험생이 되어서 이제 시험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큰 시험을 앞두고도 역시 기도를 잊지 않았고, 그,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딸은 담담하게 최선을 다했고 어머니는 그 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시험을 치루었습니다. 근데 시험을 마친 딸이 몇 주째 우울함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시험이 어려웠고 시험을 잘 보지 못했다는 이 생각 때문이었다는데요. 최선을 다했지만 목표를 이루지 못할 것 같다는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것이죠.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엄마도 마찬가지로 딸이 시험을 잘 못 봤다는 그런 생각에 아, 우리 딸 이제 살 미래 어떡하나 그 걱정에 사로잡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결과에 낙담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던 두 모녀는요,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분명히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게을러서 기도를 쉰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한순간에 우리 영혼이 약한 영의 공격에 쉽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들의 목표가 시험을 잘 보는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기도는 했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자신의 욕구만을 채웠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나의 욕구를 우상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는 겁니다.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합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죄를 먹고 상한 마음이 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둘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우리말 성경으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시작. 재나 먹고 살아가니 마음이 비뚤어질 수밖에, 마음이 비뚤어지니 자기 영혼을 돌보지 못할 수밖에, 그들은 내 오른손에 들고 있는 것이 혹시 헛것이 아닐까라고 말하지 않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직 먹고 있는 재는 없습니까? 아직도 의지하고 있는 그 오른손에 든 우상은 없습니까? 여러분, 열 명의 한센병 환자가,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병을 고쳐달라는 것이죠. 다 고침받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오직 열 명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갔느냐? 열 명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과 관계를 맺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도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으로부터 문제를 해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아홉 명은 다 떠나가 버립니다. 그 사람의 목적은 병 낫는 것이었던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종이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잊지 않는다. 내가 너를 도울 자 여호와다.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고 오늘 우리의 우상 다 버리고 주 앞에 바로 서서 우리의 영혼을 돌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길 원하는데 이 찬양이에요. 너는 부유해도 너는 가난해도 너는 내 것이다. 내 것이라고 부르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오늘 주님 앞에 결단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너는 부유해도, 너는 부유해도 가난해도 너를 사랑하여 구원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현명해도, 내가 현명해도, 미련해도, 미련해도 너의 지혜되어, 너의 지혜되어 사용하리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 다시 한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